하나님은 어떻게 만나게 되셨는지. <laughs> 모태신앙이신가요?
아니, 전혀 아닙니다.
아, 아니시구나.
얘기하면 되게 재밌을 건데요.
네.
<laughs> 저희 어머니는 지금도 이제 법회를 다니시는데요.
아, 그럼 불교.
예, 불교시고요.
아, 네.
저희 외할머니께서도 이제 불교시고, 그런데 희한하게 저를 어릴 때 교회에 데리고 가셨어요.
어머니가.
네.
어,
저희 집에 삼형제가 있는데 제가 둘째거든요.
네.
근데 희한하게 저만 교회를 데리고 가셨어요.
진짜 신기하다.
신기하죠?
네.
그때 이제 교회를 다니고, 제가 부산에 이제 동네 온천초등학교, 부산 내성중학교를 나왔는데, 고등학교는 또 희한하게 연산동이라고 좀 떨어져 있는 브니엘 고등학교에 배정이 됐어요.
음. 크리스찬 고등학교 같네요. 딱 들어도.
네.
네.
그래서 참 <laughs> 브니엘 하나님의 얼굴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그리고 나서 고등학교 3년 동안 아주 기독교를 경멸을 했죠. <laughs> 네.
어, 네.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시절에 되게 반항기가 많았었는데 선생님들이 좀 위선적으로 볼 수가 있잖아요.
음.
그 말죽거리 잔혹사에도 나오지만 말죽거리 잔혹사가 아니고 친구네요. 친구. 친구 영화에서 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 하면서 <laughs> 예, 맨날 그렇게 이제 선생님한테 맞다 보니까 뭐 아침에 이제 찬송가 부르고 기도하고 수업을 함에도 불구하고, 예, 그런 걸 이제 몇 번 당하다 보면 이제 기독교에 대해서 이제 환멸을 느끼게 되고, 그러다가 이제 유학 준비를 대학교 3, 4학년 때 하는데, 거기서 유학 준비하는 분이 저한테 이제 같이 이제 뭐 GMAT, 토플 이런 거 공부하다가 교회를 가보자고 하시는 거예요.
아, 친구. 네. 네. <laughs> 아, 어, 음, 음,
근데 뭐 어릴 때도 교회를 다니고, 고등학교 때도 물론 그랬죠.
어, 미션 스쿨이었고.
미션 스쿨이긴 했지만, 뭐 저는 그렇습니다. 제가 원칙이 참 좋은 원칙을 하나 갖고 있는데, 갈까 말까 할 때는 가라.
음.
<laughs> 네, 왜냐하면 우리가 뭐 이것저것 따지면서 안 가는 것보다는 가고 나면 후회가 덜 해요.
오, 음, 네.
예, 뭐 경조사도 그렇고, 그죠? 웬만하면 안 가서 후회스럽지 갔다 와서 후회스러운 적은 많지는 않아요. 그때도 네, 갑시다 하고, 그때 이제 소망교회 곽선희 목사님 계셨던, 네, 소망교회를 갔었는데, 그때가 94년, 네, 3년, 4년이었으니까 한참, 예, 20대 초중반, 예, 이었었죠.
음. 그게 20대 초반이셨던 거예요. 아, 아,
아니, 근데 제가 예전에는 교회 다닐 때 성경을 베이스로 해서 목사님들 이렇게 저렇게 말씀하시면 잘 와닿지 않았는데, 와, 곽선희 목사님은 정말 명 <laughs> 설교.
음. 말씀 너무 잘하시죠?
네.
네.
와, 그래서 그때 한때는 목사님의 그 성경 말씀, 예배 설교 말씀을 이제 카세트 테이프에 담아서, 예, 배치를 해놨었거든요.
맞아요. 저도 어렸을 때 막 그렇게 받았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저희 아버지 어머니도 좀 들으시라고 제가 그 카세트 테이프를 사서 보통 이제 뭐 추석 때나 명절 때 부산 갈 때 이제 그 테이프를 일단 틀어드렸죠, 일부러.
예. 음.
예. <laughs> 그러다가 뭐 또 중간에 이제 믿음이 없어지고 그러면서 또 안 다니다가 다니다가 안 다니다가, 예, 중간에 이사도 가고 뭐 이제 하나님을 만나게 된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어, 안 된다가. 네.
저희 아들이 축구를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때도 축구 선수를 했었고요. 중학교 2학년 때 축구를 좋아한다고 얘기하니까 어떤 형님이 우리 교회에 축구 선교단이 있으니까 아들 데리고 오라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저희 아들 중학교 2학년짜리 데리고 교회를 갔던 거죠. <laughs> 네, 뱅뱅사거리에 있는 예, 교회를 갔었습니다. 한우리 교회를 다니면서
음,
왜 그나마 이제 꾸준히 다녔냐면요. 저는 신앙심이라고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음.
<clears throat> 근데 왜 다녔냐면 저희 아버지 어머니께서는 항상 자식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세요. 예, 저희 아버지는 지금도 집 앞산에 있는, 지금은 이제 여기 송파 이 근처에 올림픽 선수촌 살고 계시는데, 그 남한산성 이렇게 산에 올라가실 때마다 항상, 네, 지나가다가 이제 나무 붙들고, 네, 기도하시고, 예, 바위 잡고도 기도하고.
네. 아, 그러시구나.
저희 아버지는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어,
하나님 아버지 부처님 조상님, 하나님 아버지 부처님 조상님. 예. 굉장히 유리하시죠. <laughs> 여러분들을 다 <laughs> 섬기려고 하시니까. 네, 그렇게 자식들 위해서 늘 기도를 하시는데, 우리 자식은 아버지 어머니를 위해서 언제 기도를 제대로 한 번이라도 하는가, 예, 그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그래서 주일날 한 번은 그래도 교회 가서 아버지 어머니 위해서 기도는 그래도 한 번이라도 하자 해서 교회를 가고요. 또 하나 제가 교회를 가는 이유가, 제가 신앙심이 없어도 그 저를 찾아오는 뭐 30, 40대 자녀를 둔, 어린 자녀를 둔 부부들한테는 그래도 교회를 가시라고 말씀을 몇 번씩 드리거든요.
음,
드리는 이유가, 현원장님은 모르겠는데, 우리 어릴 때는 어쨌든 더운 물이 안 나오다 보니까, 따뜻한 물이 안 나오다 보니까 그냥 일주일에 한 번 목욕탕 가서 머리를 감는 거거든요.
음. 아,
예. 보통 때는 이제 우물이나 아니면 세수대야에 물 받아놓고 추울 때는 이제 어머니가 데워주시죠.
아, 아,
예, 데워주신 물로 이제 세수하고 발 씻고 이러는데, 전체 목욕을 하는 거는 일주일에 한 번 목욕탕 가서, 예, 목욕을 했거든요.
음,
다행히 저는 동네 온천동에 살아서 맨날 온천물로 목욕했어요. <laughs> 실제로 동네 온천이 되게 유명합니다.
아.
그런데 제가 가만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던 이 나이 들어서 뭐 여러 가지 조직생활이든 뭘 하다 보면 참 마음이 상처도 많이 받고 마음에 때가 묻고 영혼이 타락하기가 쉽잖아요. 왜냐하면 돈 벌어야 되니까.
맞아요.
네. 그런 게 이제 우리가 어릴 때는 착하게 성실하게 살아야지 해도 먹고 사는 게 힘들어지다 보면 결국은 우리 삶의 목표가 뭐가 되냐면 돈 버는 거예요. 돈을 쫓아가면서 살다 보면 영혼이 타락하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그래도 가서 우리 영혼을, 타락한 영혼을 이제 씻어주는. 그래서 저는 목욕하러 가는 느낌이었어요. 내 영혼을 목욕하는 느낌. 저는 우리가 뭐 죄를 안 짓고 살 수가 없잖아요.
네.
살다 보면.
음,
근데 그걸 회개하고 반성하고 그렇게 죄를 안 짓고 살려고 노력하고 그렇게 해주는 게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 네, 우리보다 훨씬 위대한 분들, 훨씬 성인군자에 해당되는 분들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나마 영혼을 관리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거의 뭐 심신 수련 정도 하셨네요.
네, 예. 그래서 심신수련하러 이제 또 교회를 가는 거였죠.
음,
부모님 위해서 기도, 그 다음에 제 마음에 심신수련을 하고, 그리고 제가 이제 아무래도 이 돈을 만지고 있는 직업이다 보니까 굉장히 유혹을 받기 쉽고 타락하기 쉬운 직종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사건, 사고가 뭐 우리나라뿐 아니라 미국에서도 계속 발생하잖아요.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저는 관리를 해야 된다 생각해서 그렇게 교회를
음, 자기관리 차원에서. 예. 예.
다녔던 거죠.
예.
그런데 저는 너무나 감사한 게 어떻게 저 같은 뭐 돌아온 탕자도 아니고 왔다가 나갔다가 들락달락거리는 <laughs> 네, 들락달락거리는 이 논팽이 탕자 같은 그런 저한테 왜 그렇게 기도에 응답도 해주시고, 나중에 보니까 이제 알겠더라고요. 다 하나님이 만드시는 거구나.
아멘.
네. 그걸 이제 깨닫고 나서부터는 모든 일이 이제 마음이 좀 편해진 게, 뭐 아이들 뭐 대학 가는 문제들, 뭐 지금은 이제 애들이 직장을 구해야 되거든요. 그 우리 속담에도 뭐 진인사 대천명이라는 말도 있지만, 결국은 우리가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이제 하나님 봤을 때는 되게 기특하게 생각하실 거예요.
맞아요.
아둥바둥 막 열심히. 거기에 대한 결과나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일들은 다 하나님이 다 만들어 주시는 거구나를 알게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작년에 제가 회사를 나오게 됐잖아요.
네.
나오게 된 것도 갑자기 왜 이 시점에 저희 대표님이 박전무 나가서 한번 회사를 차려보면 어떡해? 11년 동안 같이 계셨는데, 그 말씀도 다 뭔가를 그 다음 어떤 이런 역사를 만들기 위해서 하셨구나.
대표님 앞으로 비전이 뭔가요?
일단 회사를 꾸려가고 있기 때문에 저희 회사가 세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
네.
우리 직원들은 우리 회사를 어떤 마음으로 다니고 있을까? 박세익 전무랑 같이 일을 하면 우리 체슬리 투자자문이 큰 회사가 되지 않을까? 이런 꿈을 갖고 다닐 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욕심이 별로 없는 사람이에요. <laughs> 욕심이 별로 없는 사람이라서 제가 회사를 뭐 되게 키우고 싶고 이런 마음은 없는데, 그래도 위대한 그런 수익률을 낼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되고 싶다라고 얘기하고요. 두 번째는 그래도 존경받는 회사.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저희 고객과 직원이 다 같이 부자 되는 회사. 네, 그렇게 세 가지 회사의 목표를 세우고 있고요. 제 앞으로 남은 인생의 비전은 금융강국이에요.
아, 금융강국.
예, 예. 그나마 저희 아버지 세대가, 저희 아버지가 1940년생이신데 저희 아버지 세대가 얼마나 위대한 일을 하셨어요. 그 정말 전 세계에서 못 먹고 못 사는 최가난한 나라에서 산업강국 만드셨고, 저희 형님 세대들 맨날 데모하면서 민주화 만들어 주셨고, 그래서
아, 그 어려운 산업화와 민주화를 해냈죠.
그러니까요.
예.
그 두 개 하나도 하기 힘든데
하나도 하기 힘들죠. 캄보디아 저 이번에 가는데 둘 다 안 돼 있죠.
둘 다 안 돼 있죠.
예, 둘 다 안 돼 있죠.
필리핀 보세요.
예, 예, 대부분 안 돼 있죠. 예.
1970년대 필리핀이 우리보다 더 잘 살았는데 그때 민주화 시 다 있었는데 아직까지도 가난하게 살고 있잖아요.
예. 안 된다. 예,
남미 뭐 마찬가지고.
예.
그런 상황에서 참 희한하게 우리나라는 두 가지를 다 이뤘는데 딱 하나 좀 아쉬운 점이 그렇게 근면성실하게 일을 하면서도 약간 저는 이스라엘 민족하고 많이 비교를 하거든요. 다 비슷해요. 다 비슷한데 하나 딱 우리가 안 돼 있는 게 금융이에요. 예, 그 유대인들이 금융을 다 잡고 있잖아요.
네.
그런 거에 비해서 우리가 제조, 컨텐츠 이제 뭐 전부 다 세계 top tier예요. 근데 금융. 그래서 어쨌든 우리나라가 금융강국이 되는데 뭐 조금이라도 그런 단초 역할을 하고 진짜 작은 밀알이 돼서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제 마지막 이제 제 인생의 사명이라 생각합니다.
멋있습니다. 아, 우리 오늘 대표님하고 이야기 들으면서 정말 많은 걸 느꼈고, 그리고 어떻게 저런 시장, 저렇게 날마다 1분 1초 막 액수가 바뀌는 그 시장에서 저러한 마음을 유지하시면서 항상 나오셔서 원칙과 소신에 맞게끔 투기가 아니라 투자를, 도박이 아니라 올바른 어떠한 그 자세를 말씀해 주시나라고 했는데, 오늘 이야기 들으면서 더 이렇게 잘 와닿았던 것 같고, 그 마지막에 이야기하셨던 정말 사명까지 다 감당하면 저희가 유태인 되겠네요.
네.
이쪽 아시아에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예, 그렇게 네, 그런 민족으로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예, 예, 네, 예.
네.
아멘입니다, 진짜. 예, 계속해서 고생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새롭게 시작하시는 우리 체슬리 투자자문 회사, 함께 투자하는 많은 그러한 투자자들에게 부자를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좋은 그러한 어떠한 투자 가치관을 잘 심어주셔서 한국의 문화를 바꾸시는데 계속해서 큰 역할을 해주실 걸 부탁드리고, 그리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오늘 출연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예, 앞으로 자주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 우리 박세익 대표님과 함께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돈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그리고 우리가 주식에 대해서 어떻게 봐야 되는지, 또 우리가 돈의 노예가 아니라 그 돈의 주인으로, 재정의 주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어떠한 태도를 갖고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많이 배웠고요. 또 대표님이 만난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생생하게 역사하신다는 것들에 대해서 함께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 우리 전무님 위해서 기도, 대표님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예, 우리 투자, 금융 강국이 또 될 수 있게끔, 예, 여러분 우리가 함께 노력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해서 저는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전 현승원TV의 현승원이었고,
저는 체슬리 투자자문의 박세익 전문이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존경하는 우리 박세익 대표님, 이 가운데 초대해 주셔서 함께 이야기하고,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우리 대표님이 만났던 하나님, 그리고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자랑하고 함께 이야기하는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통하여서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 대표님 하시는 일과 모든 상황 가운데 더 큰 형통함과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특별히 대표님이 계획하고 진행하고 추진하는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 은혜 주셔서 그 일들 다 잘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대표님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될 뿐만 아니라 세상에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하나님 그 선한 영향력의 통로가 될 수 있게 우리 대표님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대표님의 지혜를 하나님 주관하여 주시고, 특별히 생각하고 선택하는 모든 것들마다 하나님 솔로몬과 같은 지혜로 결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대에 올바른 그러한 파이낸스 하는 사람으로서 서 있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 많은 사람들의 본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지금까지 지켜주신 것처럼 앞으로의 삶을 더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는 미약하여서 우리가 얘기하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을 다 드러낼 수 없사오나, 하나님 이 짧은 대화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 대표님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많은 사람들이 보게 하시사 그를 통하여 우리 하나님을 더 찬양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주님께 온전히 올려드리고 말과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